우리가 누리는 세 가지 복, 곧 죄에서 놓임받고 또 기쁨을 얻으며 영육이 건강해지는 것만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전도와 선교 그리고 교회 봉사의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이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와 복을 허락하십니다. 야곱이 거의 12아들에게 예언했던 복처럼 말이죠. 그 복 중 대표적인 5가지 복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셀의 복은 물질의 복입니다. 납달리는 영적인 복이죠. 요셉은 자녀의 복과 지경이 넓어지는 복입니다. 갓은 단처럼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입니다. 베냐민은 인격 성숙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입니다. 혹 여러분 주변에 가족 가운데, 남편 가운데 너무 고집세고 강한 분이 있습니까? 아니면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도 베냐민처럼 사납고 강한 기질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요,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메시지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성경 속에서 물어뜯는 이리라고 불렸던 한 사람, 베냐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임을 함께 깨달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첫째는요, 성품 변화의 복입니다. 다시 한번 27절을 보게 되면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아멘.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 즉 사나운 야생 이리로 표현됩니다. 이것은 베냐민의 성격과 기질에 대한 말씀이죠. 여기서 물어뜯는다는 히브리어 원어로는 갈기 찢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표현만 들어도 베냐민의 기질이 온유하기보다는 거칠고 괴팍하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베냐민은 기질적으로 괴팍해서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아침은 하루의 아침이 아니라 삶의 전반부를 의미하죠. 삶의 전반부에는 다른 사람들의 것을 빼앗아 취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눌 것이라고 했는데 저녁은 삶의 후반부를 의미합니다. 즉 인생의 후반부로 가면 인격의 변화를 통해서 다른 사람 것을 빼앗고 또 움켜쥐는 자가 아니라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고 나누어주는 자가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아멘.
한마디로 인격이 성숙해지는 복을 예언한 것입니다.
아멘.
어쩌면 베냐민이 자란 환경이 그의 성격을 형성했을 것입니다.
베냐민의 엄마는요, 라헬인데 베냐민을 낳는 중에 죽게 되죠. 유일하게 그를 잘 챙겨주던 친형 요셉마저 어느 날 사라져버렸습니다. 엄마 없이 10명의 건장하고 나이 많은 형들 사이에서 베냐민은 외롭게 자랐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베냐민은 자신만의 생존 방식을 터득했을 것이고 살아남기 위해서 야생 이리처럼 전투적으로 형제들 가운데 성장했을 것입니다. 베냐민은 기질적으로 이 예언을 하고 있는 아버지 야곱과 똑같습니다. 야곱의 이름 자체가 뭐예요? 발꿈치를 잡는 자라는 뜻으로 삶의 초반부에는 물어뜯는 이리처럼 사기꾼의 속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야곱은 형의 장자권과 축복을 빼앗고 외삼촌 라반의 소유까지 빼앗는 등 좋은 것은 모두 빼앗는 치사하고 욕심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고집이 세고 모난 성격을 가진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기가 힘이 듭니다. 하나님 나라의 좋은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께 한계 없이 쓰임받기 위해서는 기질이 다듬어져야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런 기질을 꺾으시고 다듬어서 사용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물어뜯는 이리와 같은 야곱의 기질을 꺾으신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얍복 강가에서 기도하다가 엉덩이뼈가 부러진 사건과 딸이 세겜 사람들에게 몹쓸 짓을 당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들을 계기로 야곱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삶의 후반부에는 그가 빼앗은 것과 하나님이 주신 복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고 나누어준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아멘.
예를 들어서 창세기 47장에서 야곱은 바로 왕에게 들어가면서 축복하고요, 나올 때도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7장 7절을 보게 되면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 따르면요, 야곱이 바로 왕에게 축복을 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야곱은요, 바로 왕을 만날 때나 떠날 때나 오히려 바로 왕을 축복합니다. 바뀐 거예요. 이것은 세상의 권력자보다 더 높은 영적 권위를 가졌다는 의미보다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로서 이제는 야곱이 복을 흘려보내고 나눠주는 존재로 변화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브라함이요, 모자랐잖아요. 그랄 땅에서 자격은 없지만 하나님의 권세로 그랄 왕국의 복을 빌 때에 그랄 땅의 태의 문들이 다 열렸던 것처럼 야곱 또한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마찬가지로 오늘날 담임 목사에게 주신 축복의 권세도 이와 같습니다.
아멘.
좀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목사를 통해 성도들에게 축복이 흘러가도록 정해놓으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의 복을 누리는 것을 넘어서 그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야곱의 변화된 삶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49장은 야곱이 축복을 끼치고 흘리고 나누는 장면이죠. 그래서 야곱이 자기의 12아들을 축복하는 예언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성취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야곱의 후반부 삶으로 야곱은 진정으로 복을 끼치고 흘리고 나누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멘.
야곱은 지금 자신과 기질이 비슷한 베냐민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베냐민이 물어뜯는 이리와 같아서 삶의 전반부에는 젊었을 때는 움켜쥐는 삶을 살겠지만 삶의 후반부에는 달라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끼쳐주고 흘려보내면 나누어주는 자가 될 것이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이제 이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베냐민의 전반부의 삶과 후반부의 삶으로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베냐민 그리고 베냐민 지파 전반부의 삶을 보게 되면요, 물어뜯는 이리와 같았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전반부를 사사기 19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어느 레위인이 첩을 두었습니다. 레위인이 첩을 두면 안 되는 첩을 둔 거예요. 그리고 이 첩은 또 나쁜 짓을 하고 친정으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이 레위인이 첩을 찾으러 처가로 가게 되죠. 그리고 간신히 달래서 데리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밤에 잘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베냐민 땅 기브아라는 곳에서 그날 저녁을 보내게 됩니다. 저녁 식사를 맛있게 하고 쉬려고 하는데 누군가가 막 대문을 두드립니다. 베냐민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첩에게 밤새도록 모술짓을 하고 그날 저녁에 이 레위인의 첩은 죽임을 당합니다. 이는 물어뜯는 이리와 같은 베냐민 사람들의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기질을 명확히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레위인은요, 자신이 당한 억울한 일을 이스라엘 12지파에게 설명하죠. 이 소식을 들어 12지파 총회에서는요, 분노하고 40만 명의 군사를 뽑아서 베냐민 기브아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를 대표하는 대표자들이 베냐민 지도자들을 찾아가서 이런 몹쓸 범죄를 저지른 범인들만 내놓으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요, 기브아의 범죄자들을 내놓기를 거절하죠. 결국 이스라엘 연합군과 베냐민 지파의 싸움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압도적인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요, 베냐민 지파는 첫 번째 싸움에서도 두 번째 싸움에서도 승리하며 이 베냐민 지파가 얼마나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삶의 전반부에 물어뜯는 이리 같았던 베냐민의 강한 기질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온전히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기질을 반드시 다루시고 꺾으셨습니다. 베냐민의 강한 기질은 이스라엘 40만 명과 베냐민 지파 약 3만 명 사이에서 벌어진 3차 싸움에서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꺾이죠.
아멘.
하나님께서는 베냐민 사람들이 패하게 하시고 그들의 성읍과 백성, 자녀들까지 모두 죽도록 내버려 주셨습니다. 싸움에서 패배한 뒤 남자 600명만이 살아서 바위 틈에서 숨어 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냐민의 잔인한 기질과 교만함을 고치시려고 그들의 허리를 꺾으신 거예요.
아멘.
세 번의 전쟁을 통해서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었고, 이는 마치 야곱의 엉치뼈를 치어서 그를 겸손하게 하신 것과 같은 하나님의 다루심이었습니다.
아멘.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위대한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때로는 우리의 강한 기질을 다루시고 꺾으십니다.
아멘.
성경에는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다듬어진 인물들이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모세가 될 수 있겠죠. 모세는요, 이집트 왕궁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고 자란 능력 있고 자신감 넘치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동시에 불의를 참지 못하는 강한 혈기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이집트 감독의 폭행에 직접 살인까지 저지를 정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세의 혈기와 자아를 꺾으시기 위해서 그를 40년 동안 저 시내산 근처에 있는 미디안 광야로 보내시죠. 광야에서의 삶은 모세의 혈기를 누그러뜨리고 모세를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아멘.
자, 40년이 지나고 나서 시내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모세는요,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겸손함을 보입니다. 자신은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꺾인 모세의 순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키시고요, 광야 40년 동안 위대한 지도자로 사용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의 강한 기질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백성을 이끄는 끈기와 담대함으로 변모한 것입니다.
아멘.
베냐민의 후반부의 삶을 보게 되면 이제 움킨 것을 나누는 삶으로 변화되어집니다. 베냐민 남자 600명만 남고 성읍이 불타고 또 아내와 자식들이 모두 죽은 후에야 이스라엘의 총회는 자신들의 베냐민 지파에게 너무 가혹한 징벌을 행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다가 베냐민 지파가 없어져 버릴까봐 갑자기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네들의 딸들을 내어줍니다. 길르앗 야베스 처녀, 실로 처녀들을 아내로 내어줍니다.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베냐민 지파가 없어지지 않고 회복되었을 때 회복된 베냐민 지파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아멘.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창세기 49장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죠. 강한 기질은 그대로였지만 그 기질을 남의 것을 빼앗고 상처 주고 죄 짓는 데 사용하지 않고 그 기질을 하나님께 드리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고 끼치고 나누는데 이 기질을 사용했습니다.
아멘. 아멘.
베냐민 지파로서 움킨 것을 나누어주는 삶을 산 대표적인 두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모르드개와 사도 바울입니다. 모르드개를 보십시오. 아말렉 출신의 유력한 정치인 하만 앞에서도 절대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다. 조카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가기를 망설이자 그러면 너와 내 아버지 집은 망할 것이다 말할 만큼 강한 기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스라엘을 하만의 손에서 구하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되죠.
아멘.
모르드개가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는 기질적으로 강한 지파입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강한 기질을 가진 사람입니다. 주도적이죠. 한때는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예수 믿는 이들을 잡아 죽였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메섹에서 바울의 눈을 꺾으신 후에 바울은 그 강한 기질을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온 세상을 다니면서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복음을 전하고 흘려보내고 나누며 주의 일에 헌신합니다. 결국 바울은 온 세상이 주님께 돌아오는데 귀하게 쓰임받았습니다. 만약 바울의 이런 강한 기질이 없었다면 수많은 위험과 고난을 견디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꺾으시고 성숙하게 변화시킨 후에 사용하셨습니다. 우리 가운데도요, 우리 주변에도 보게 되면 성격이 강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우, 저분은 건드리지 마. 되로 주고 말로 받는다 말을 들을 만큼 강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꺾으시기 전에 스스로 말씀 앞에 스스로 꺾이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성숙하기를 원하시기에 때로는 인생의 어려움이나 고난 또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듬어 가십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 보게 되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른 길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아멘.
말씀 타고 우리를 찾아오시는 성령께서 우리 속사람을 만지시고 변화시키십니다.
아멘. 아멘.
말씀 외에도 우리의 성품이 다듬어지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가운데 하나가 교회 사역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아멘.
우리는 모두 건강하길 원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좋은 것만 챙겨 먹고 영양제만 먹는다고 건강하지 않습니다. 운동 안 하면요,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육의 건강을 위해서 좋은 것을 챙겨 먹으면서 동시에 운동을 해야 되는 것처럼 영의 건강을 위해서도요, 당연히 봉사를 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내 영혼의 건강이 어느 정도인지, 내가 얼마나 내 영이 건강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멘.
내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멘.
다양한 사역이나 행사를 함께 준비하고 진행하다 보면 교회 내에서 자연스럽게 부딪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요, 빠른 진행을 원하고요, 어떤 분은 완벽한 신중함을 강조합니다. 각자의 고집과 익숙한 방식이 충돌하면서 내 생각에는 이래야 된다, 예전 방식이 이랬다 말들이 오갑니다. 참을성이 부족해 보이기도 하고요, 답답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점점 자신의 주장을 내려놓고 서로를 이해해가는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고집도 내려놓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한 권사님이 이렇게 간증합니다. 주방에서 쓰는 칼날 같은 제 성격이 이제는 사역을 통해서 무뎌지고 다른 성도들과 맞춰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멘.
이처럼 봉사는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협력하고 나를 낮춰가는 귀한 훈련의 자리입니다.
아멘. 아멘.
사역은 우리가 부딪히고 배우고 성장하는 가장 실제적인 훈련의 장소입니다.
아멘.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성품은 더욱 성숙해지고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혹시 내가 사역을 지금 감당하고 있지 않다, 교회에는요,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속회 소그룹실들이 있습니다. 그 소그룹실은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여전히 우리 속에서 맡아서 관리하는 겁니다. 우리 속장님들은요, 경조위원으로, 중보기도팀으로, 또 봉사로 많이 바쁩니다. 그러니까 속도원들께서 함께 사역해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본당에 보게 되면요, 소예배실 지하에 복도 통로가 있습니다. 1년 대청소할 때 아니면 손이 가지 않는 곳입니다. 3층 유아실과 자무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용하는 만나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울관에 가게 되면 1, 2, 3층 복도가 있습니다. 또 아이들이 사용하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탁구장이 있고 창고가 있습니다. 그런 곳은 교회가 너무 넓다 보니까 관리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만 신경 써 주시면 됩니다. 1층 로비 게시판에 사역 신청서 붙여놨으니까 여러분이 감동되시는 대로 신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나는 건강 때문에 이런 거 하지 못한다. 밖으로 나아가십시오. 나아가서 틈날 때마다 예수님 자랑하시고 교회 자랑하십시오. 내가 만난 예수님을 말하십시오.
아멘.
우리 우성아파트 사는 충성숙 두 권사님은요, 자기가 살고 있는 아파트 1층부터 저 꼭대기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교회 홍보지를 붙입니다. 무릎이 안 좋으시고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괜히 무리하지 마십시오. 돈 주고 살 빼시는 분, 살이 걱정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가까운 우성아파트에 교회 홍보지라도 붙이면서 교회 자랑을 하십시오. 사역이 힘드신 분들은 중보기도팀에 지원하시면 됩니다. 목사님, 저는 나이 들어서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 분들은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사역이 곧 변화의 훈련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숙하기를 원하시기에 때로는 삶의 어려움, 아니면 가족 가운데, 또 직장에서, 대인관계에서 인생 채찍, 사람 막대기를 통해서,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또 때로는 사역을 통해서 우리를 빚어가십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 사역을 통해서 나를 다듬어 가시고요, 또 예배 시간마다, 또 말씀 양육을 통해서 말씀 앞에 스스로 꺾이셔야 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직접 여러분을 꺾지 않으십니다. 스스로 꺾여져서 내 몸에 칼을 대지 않고도 치료가 일어나고 성숙되어지는 은혜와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음으로 베냐민에게 주시는 두 번째 복은요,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며 하나님 가까이 거하는 복입니다. 자, 신명기 33장 12절 한번 읽어주세요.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12절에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를 그 곁에 안전하게 살게 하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화면 지도를 보시면요, 여부스 땅이었던 예루살렘이 우리는 유다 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지역은요, 베냐민 땅입니다. 경계선이죠. 우리 저 옥천에 가게 되면요, 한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집이 한 집인데 마당은 경상북도, 또 지붕은 충청남도, 충청북도, 세 지방 경계가 지나가는 곳이 있는 것처럼 예루살렘은요, 베냐민 땅 경계에 있습니다. 유다 지파 다윗이 점령했기에 유다 땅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경계선에 있습니다. 성전 바로 곁에 베냐민 지파가 있었으니 성전 가까이 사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와 은혜 가운데 가장 힘있게 뻗어가는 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멘.
베냐민 지파가 하나님 가까이 거하는 복을 받은 것이 구약적 관점에서의 하나님 임재라면요, 신약 시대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동행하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12절 중반절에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하나님 곁에서 안전히 거하는 것이 계속될 것임을 뜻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날이 마치도록 히브리어 원어는요, 모든 날 동안, 하루 종일이 아니라 거의 생애 끝까지 베냐민 지파가 존재하는 모든 날 동안 하나님께서 그를 그 곁에서 보호하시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실제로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쪼개질 때 열 지파가 북이스라엘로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러나 이 베냐민 지파는요, 유다 옆에 꼭 붙어 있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북이스라엘로 떨어져 나간 열 지파는요, 우상숭배하잖아요. 금송아지를 섬기고 바알을 섬깁니다. 이때 베냐민은요, 유다 곁에 두셔서 성전 곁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전 가까이 거하도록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12절 하반절에 보게 되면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그리고 그날이 다 끝나서 죽었어도 하나님께서 자기 어깨 사이에 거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게 되면요, 두 가지 상이 있습니다. 하나는 영광입니다. 예를 들어서 해의 영광, 또 달의 영광, 별의 영광, 또 금면류관, 은면류관이 다른 것처럼 죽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영광이 다릅니다. 그것을 판별하는 기준은요, 우리의 사역, 얼마나 이 땅에서 사명을 잘 감당했냐에 따라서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상급은요, 얼마나 하나님 가까이 거하는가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면 다 같은 천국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요한계시록 21장에 묘사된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충만한 지성소와 같은 곳이죠. 황금성처럼 빛나는 이곳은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심이 되는 곳이고 마치 삶은 달걀의 한가운데처럼 가장 중심 자리에 해당되어집니다. 21장에 묘사된 새 예루살렘 성은요, 크기로 성경에 나와 있는 크기로 보게 되면 우리나라의 2배 정도의 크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이 천국에 들어가면 그 천국은요, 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21장은요, 천국 전체의 크기보다는 천국의 중심부인 새 예루살렘 성을 묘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곳 수도에서 살 사람들은 이미 이름이요, 성벽에, 성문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나 그곳에 살 수 없죠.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주시는 두 번째 가장 큰 상급은 하나님과 함께 상에서 같이 먹는 것이고 그분의 보좌 가까운 것, 바로 새 예루살렘에 거하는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께서 베냐민에게 주신 복입니다.
아멘.
사명 안에 있는 마지막 복은 이 땅에서 시간이 갈수록 인격이 성숙해져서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또 끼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다가 죽었어도 사명 때문에 새 예루살렘에 거하는 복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냐민 지파는 허리가 꺾이는 아픔을 겪으며 인격이 성숙했고 그 삶의 마지막에는 하나님 보좌 가까이 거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아멘.
성품의 성숙과 하나님 가까이 거하는 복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명 감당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특별한 상급입니다.
아멘.
사명은요, 우리를 피곤케 하는 것이 아니라 성숙의 통로입니다.
아멘.
우리가 8주간의 창세기 49장 말씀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도 단지 교회만 오가는 신앙생활을 넘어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야 될 때입니다.
아멘.
사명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보물 창고와 같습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이 사명 너무 잘 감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사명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로 점점 점점 성장하고 부흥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여전히 사역을 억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과 자원하는 심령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아직 내가 사명 감당하고 있지 않다면 작은 것이라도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이제는 사명 위에 서셔야 됩니다.
아멘.
그 자리가 복의 자리입니다.
아멘.
여러분 인생과 가정이 사명 위에 세워져서 하나님께 주시는 5가지 복으로 충만하기를, 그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지고 간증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